겨울 코트를 멋지게 입은 아이 같죠, 그죠? 제일 안쪽은 뭐라 그럴까요? 꽃봉오리요? 목련 꽃봉오리처럼 겨울 코트를 멋지게 입은 가넷 로터스랍니다. 척 보면 아시려나요? 크라슐라 속이에요. 다른 탑돌이랑은 전혀 틀리죠, 느낌이요. 아주 부드러운, 뭐라, 부드러운 가죽이요? 부드러운 세무요? 요런 느낌의 겨울 코트를 멋지게 입은 아이처럼 보이는 독특한 얼굴이랍니다. 가운데는 꽃봉오리처럼 잎들이 포개져서 하나씩 펼쳐지면서 자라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크라슐라 속 아이랍니다. 독특하죠? 맨날 탑돌이들, 성을려, 희성 이런 탑돌이들만, 크라슐라 속 아이들만 보다가 이렇게 아주 회색의 멋진 자태, 겨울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녀석을 보니까 또 다른 멋이 있는데요. 크기도 잎장 크기가 엄청 길거든요. 뾰족한 잎이 삼각형이요. 활처럼 흰 멋진 모습의 잎장을 가지고 있는 가넷 로터스랍니다. 아무튼, 아무튼 잼나게 생긴 겨울과 어울리는 크라슐라 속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도 엄청 추웠죠? 아침 기온이 아주 뚝뚝 떨어져서 요즘은 건강부터 챙겨가는 멋진 일상 만드시와요. 오늘은 겨울철에 제가 될 수 있으면 물 주지 마세요. 물 주는 것보다는, 줘서 화를 입는 것보다는 물을 안, 주, 안 주고 그냥 굶겨서 좀 쪼글쪼글해져도 못난이가 되어도 겨울철에는 물을 안 주시는 게 좋답니다. 그러면 <laughs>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뭐 걱정이 되죠, 당연히요. 겨울철 이제 십이월 뭐 말서부터 일월, 이월 초순까지 한 두 달 물을 안 주면, 굶기면 그래도 다육이들이 사냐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죽지는 않죠. 다육이들을 굶긴다고 죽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자람에 있어서 물을 안 주면 당연히 다육이가 못 자라면서 휴면 상태로 가는 거고요. 휴면 상태에서는 당연 자라질 못하니까 얼굴이 조금 깨재재해진답니다. 그래도 겨울에 과습으로 웃자라거나 줄기나 뿌리 썩음이 와서 죽는 것보다는 더 좋은 방법이니까 <laughs> 조금은 현명한 방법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현명한 방법이라서 물을 주시지 마십시오 그러는데, 뭐 정 안쓰러우면 오늘같이 좋은 날 살짝 위에 표면에 표면 관수만 살짝 해주셔도 다육이들이 잘 살거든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겨울철에는 될 수 있으면 그냥 아이고 예뻐라 하고 응원만 열심히 하면서 휴면을 시켜주는 게 좋답니다. 연속 로미오지나요, 그죠? 연속들을 이렇게 털어놨더니 <laughs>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laughs> 다육이들을 털어놔서 굶기면 어떡하냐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뭐 겨울철에는 관수를 안 해주잖아요. 뭐 관수를 안 해줘서 굶는 거나 뭐 이렇게 털어놔서 굶는 거나 뭐 입장은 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말려서 심으면 또 연속들이 또 기운을 받아서 어, 나 굶기네, 좀 자라야 되는데, 그래서 또 자랄 때는 봄에, 이런 봄에는 또 열심히 자라주거든요. 넉넉히 말리셔도 된답니다. 다육이들이 얼마나 물을 안 먹어도 오래 사는가 이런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죠? 두 달 굶겨도 되나 그러는데, <laughs> 연석들이요. 연석들을 아주 한여름에 물러내려서 뽑아둔 아이들이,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진작 좀 시월 말이나 이렇게 시월 초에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놔뒀는데도 아직도 아주 얼굴이 빵빵하거든요. 그러면 벌써 며칠이죠? 장마통에 벗겨놓은 아이들이니까 뭐 늦어도 팔월 장마라고 쳐도 팔, 구, 십, 십일, 십이 거의 다섯 달 동안 쫄쫄 굶은 아이들이거든요. 근데도 아주 멋지게 버팅기고 있답니다. 연석이 교배종 엘레강스 같거든요. 아주 굶었더니 라인 색깔이 너무나 이쁘죠. 엘레강스는 원래 이렇게 붉게 물드는 아이가 아니잖아요. 그죠? 라인이 그냥 맨날 푸르댕댕한 아이인데 다섯 달 동안 굶었다고 연석이 머슴한테 시위하나 봅니다. 이렇게 다육식물들이 뭐 크기나 잎장의 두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이렇게 육 개월 뭐를 굶어도 얼굴색 하나 안 변하는 아이들이 많답니다. 특히 요 창다육이, 엘레강스, 뭐 에보니들은 엄청 강해요. 가뭄에. 연석들이 살기 위해서 몸부림 얼마나 쳤는지 한번 보실래요? 뿌리가 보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뿌리로부터 수관을 통해서 살려고 이렇게 새 뿌리가 엄청 많이 내렸죠. 이렇게 다육이들은 굶으면 굶을수록 잔뿌리들은 훨씬 많이 내리거든요. 그게 뭐 살려는 몸부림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들 물 고파서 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그냥 뭐 완전 단수시켜도 되고요. 뭐 정 얼굴이 배기 싫다 그러는 아이들은 표면 관수만 살짝 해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랍니다. 연석이 누구야? 엘레강스 교배종이랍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겨울철에는 관수를 될 수 있으면 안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분갈이 후요. 이른 봄에 물 주셔도 충분히 연석이 견디어 주거든요. 그렇지 않고 분갈이 후에 관수를 해주면 이 화분이 마르질 않잖아요. 그죠? 거의 뭐 젖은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뿌리 썩음이 올 수도 있거든요. 또 줄기도 중간에 곰팡이균이 환기 안 되고 그러면 곰, 곰팡이균이 활성화 되잖아요. 곰팡이균은 뭐 어디나 다 있어요. 그 곰팡이균이 활성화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 차이지. 근데 겨울에는 환기 안 되고 화분에 습해서 곰팡이균이 활성화되고 그러면 줄기나 잎장에 무름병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 관수, 과, 겨울의 관수는 특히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그래 저는 요 겨울철 분갈이 후 다육이 관수는요, 거의 뭐 한 달 지나서, 겨울이 지나서 이렇게 관수해 줘도, 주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머슴이랍니다. 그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 이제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환기도 잘 되고 저희처럼 뭐 온실에 높은 기온을 유지해 줄 수 있고 환기도 잘 되고 뭐 자라는 환경이 좋으면 당연히 관수시켜서 성장에 도움을 주어야 되지만, 겨울철 최저 기온에 맞춰서 생활하는 아이들은 휴면을 시키는 게 더 좋은 방법일 수도 있답니다. 연석이 엘레강스요. 연석이 자연군생이거든요. 요 창다육이 중 요 크리스마스는, 아가보이데스 크리스마스는 저렴하면서도 이렇게 잎꽂이를 해주면은 군생으로 멋지게 잘 올라오거든요. 연석은 자연군생이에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커팅한 자리가 없죠. 그죠? 연석이 물러, 잎장들이 물러서 연석도 뽑아 놓은 아이거든요. 장마철에 뽑아 놓은 아이인데 뭐 다육이 모습이 워낙 게을러 가지고 아직까지도 화분을 찾아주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살려고요, 뿌리 내리는 거 보세요. 공중 뿌리들을 이렇게 내리거든요. 그래서 연석이 아니 몸부림을 친 거죠. 공기 중에 있는 수분만으로도 얼굴을 뻗팅기고 있는 거죠. 그죠? 삶을 뻗팅기고 있는 아이라 다육식물들이 굶겨서는, 물을 안 주어서는 그렇게 쉽게 죽지는 않는답니다. 안 죽는다고 일, 이 년 안 주면 당연히 잘못되겠지만은 뭐 한 오, 육 개월 물 안 줘도 거뜬하거든요. 그래서 겨울철에는 휴면을 시키는 게 더 좋을 수 있답니다. 이제서야 자기 화, 자기 집을 찾았어요. 그죠? 이제서야. 너무 미안한데 그만큼 다육이 모습이 정신이 없었답니다. 올 한해는. 연석 크리스마스지나요. 연석이 이제 멋지게 자태 잡아서 좀 더 진한 색감이 되거든요. 진한 색감에 색감도 표현하기가 쉽고, 아가보이데스 중에서는 좀 값도 완전 저렴한 편이고, 키우, 건강해서 막 키워도 되고요. 실패해도 에이, 실패했네 쉽게 떨쳐버릴 수 있는 아이라서 요 크리스마스는 다, 창을 키우면서 처음 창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는 품종 중에 하나랍니다. 이렇게 겨울철 분갈이는요, 관수를 안 해주는 게 오히려 보약이 된답니다. 겨울철의 관수는 독약이에요. 독약. 너 뿌리 썩어라 하는 독약과 같은 거거든요. 뭐 정저가시다 그러면 화분을 좀 쓰시잖아요. 그죠? 물 주고, 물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시잖아요. 그러면은 한 보름이나 한 달 지나서 표면에만 살짝 표면 관수를 해주는 게 좋을 수 있답니다. 연석이 레드 에보니 로미오랍니다. 이 로미오는 잎장이 굉장히 잎폭도 넓고요. 색감도 예쁘고요. 선한 붉은색이래 기분 좋은 붉은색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색감도 예쁘고 해서 잎장 자체, 자태, 잎장 자체가 아주 오동통이지나요. 그래서 겨울 뭐 강제 휴면을 시켜도 멋진 자태로, 자태로 유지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른 봄에 관수를 다시 시작해서 성장시켜도 늦지 않는답니다. 오히려 겨울 휴면을 잘 해주시면 더 건강한 아이로 봄에 아주 멋지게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겨울 휴면이 뭐 꼭 필요한지는 다육이분도 잘 모르겠어요. 겨울 휴면이 꼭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성장을 못하는 시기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서는 사계, 워낙, 워낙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연석들은 뭐 추위를 모르고 자란 아이인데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첫 추위잖아요. 어떻게 하면요. 첫 추위를 맞이하는 거라서 생활 환경이 완전히 바뀐 느낌이라 연속들도 몸살을 할 거라고요. 그래 아예 몸살을 하려느니 추워서 오돌오돌 떼어놓으니 완전 단수로 휴면을 시키는 게 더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연석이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로미오랍니다. 레드 에보니요. 멋지죠? 가넷 로터스랍니다. 크라슐라 속이죠. 이렇게 가운데서 잎장이 신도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죠? 연속은 가운데가 이렇게 꽃몽우리처럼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잎장과 잎장이 기도하듯 두 손 모아서 오므리고 있다가 벌어지면서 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가넷 로터스랍니다. 겨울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연속도 군생이 되려나요? 자연군생. 잎장과 잎장 사이에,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자구들이 올라오면 뭐 멋진 군생이 될 것 같죠? 연속들은 어제 소개시켜 드렸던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어, 아직은 얼라죠, 그죠? 조금 더 자라면 나름 독특한 개성을 지닐 것 같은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이렇게 육 개월 정도 굶어도 아주 빳빳한 얼굴을 하고 있는 엘레강스요. 원종 엘레강스보다는 색감이 이렇게 테두리가 빨갛게 물든 거 보면은 살짝 변이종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교배종이요. 연석이 원종 엘레강스, 그렇지 않으면 변이종 엘레강스랍니다. 연석은 크리스마스 자연군생이거든요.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면 예쁘거든요. 적심에도, 적심에서 군생 만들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잎꽂이해서 자연군생으로 키워도 예쁜 아이가 크리스마스랍니다. 로미오요. 연석 로미오는 지금은 연석이 어려서 이렇게 거친 색감이지만 자랄 때는 완전 기분 좋은 빨강색이거든요. 이제 앞으로 폭풍 성장을 해줄 레드 에보니 로미오랍니다.
오늘은 다육이들이 굶으면 뭐 잘 살까? 굶겨도 될까? 이런저런 걱정이 많은 동절기랍니다. 그래, 뭐 정 날씨가 추워서 저희는 우리나라는 뭐 사계절이 뚜렷하잖아요. 다육이라는 아이들이 아마도 한 겨울은 뭐 쉽게 접해보지 못한 아이들이 더 많죠, 그죠? 뭐 대부분의 다육이들은 얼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서 뭐 겨울을 나는 아이들이라 오히려 성장보다는 휴면에, 겨울 휴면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어린 티를 막 벗어난 아이들이죠. 연석들은 이제 내년 봄서부터 여기서 폭풍 성장을 해서 요 화분에 가득 채우면 오, 살아있네 할 정도의 크기로 변신을 해줄 것 같아요. 요 정도서부터는 자라기 시작하면 때감도 좋고, 때깔도 좋고 포스도 상당히 원종 에보니다운 멋스러움이 있거든요. 어려서 요만침 키우기까지가, 자라기까지가 조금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지금부터는 아마도 폭풍 성장을 해줄 것 같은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일단은 뭐 개성 강하고 모주의 성격을 아주 똑 닮은 아이로 성장을 해줘야 thank you죠. 아직까지도 어린 모습에서 벗어나는 듯 하지만은 어려 보이죠, 그죠? 조금은 더 자라야 멋진 포스가 나올 것 같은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